Endless Jump 먼저. 야, 이거 Endless Jump라고 하는 이유가 있는데? 굉장히 미쳤는데? 이걸 가라고? 미쳤네. 아니, 이렇게 된다고. 떨어지면 또 이런 세상이 나타나네. 와, 이거 오늘 깰 수 있을까? 어우, 야, 이거 그리고 약간 화면 돌아가는 느낌도 이상해. 초기화 약간 좀 업데이트 했나봐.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오, 근데 굉장히 어렵다. 여기까지만 가면 되는 거잖아. 충분히 할 수 있어. 야, 여기가 어렵네. 여기서 굉장히 어려워. 아, 이렇게. 어우, 야, 떨어질 뻔. 야, 굉장히 어렵다. 여기서 바로 이렇게. 최대한 바로 가는 게 이득이야. 몇 칸 건너뛰고. 야, 진짜 지금 초고도의 집중을 하고 있는데 저 스마일맨까지 가야 돼. 와, 무서워요. 이게 점프가 느낌이 달라, 원작 게임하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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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한 번에 많이 점프하고 싶은데 뭔가 그러다 떨어지면은 굉장히 아쉽기 때문에 하나씩 가고 있어요. 오! 대각선 이런 게 좀 무섭더라. 야, 왔다 왔다 왔다. 조금 남았어. Endless Jump. 야, 이거 나 꽤 잘하는데? 왜 이렇게 잘하지? 설마 한 번에 깨나? 어! 한 번, 한 번만요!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. 금동문! 안전하게. 안전하게. 야, 여기 마지막에 방심, 방심하면 안 돼. 마지막에 방심하면 큰일 납니다. 어, 왔다, 왔다, 왔다! 왔다! 끝에 왔다. 오! 오! 한 번에 왔어. 와, 미친. 야, 이걸, 이걸 깼다고? 와, 이거 몇 칸이야, 이거. 미친. 마지막은 다이브.